손 안녕. 아, 이렇게 해야 돼.
다 보여?
안녕.
<laughs>
자, 우리나라에 없는 아직.
아직 없는. <laughs>
두둔. 오씨, 외국물이야.
어, 역시 달러로 써져 있네.
달러야, 달러. 백칠십구 달러면 얼마죠?
한 이십이만 원 정도 되려나? 이, 삼.
음, 볼게요. 오. 동생이 지금.
불쌍하다고.
자, 가, 갑시다.
뜯을게요. 하, 미국 건 부드럽네. <laughs> 어, 한국 거 이런 느낌 아니었거든. 이렇게?
짜잔.
와, 빛나 빛나.
두둔.
이런 거 한번 떨어뜨려 유튜브가 아니야. <laughs> 어, 되게 생각보다 근데 진짜 가볍다. 내 생각
우와.
유닛은 뭐 딱 에어팟 프로, 프로처럼 생긴.
어, 달라. 고무가 아니네.
여기 위에 센서도 이번에 스킨 센서인가 뭐.
요거.
피부 감지 센서.
오. 기다려봐.
이게 <laughs>
자, 얘가 프로, 이게 쓰리, 이게, 이게 원.
쓰리, 원.
이런데 유닛이 얘는 바깥쪽으로 가 있는데 얘는 안쪽으로 돼 있네, 프로처럼.
아이 더러워.
나가 빨리 퍼즐 퍼즐.
음, 확실히 짧다 콩나물.
그러게 완전 짧네. 다르네. 그리고 이 센서가 있고.
음. 어, 나 잡는.
뭐 이거는 뭐 그냥.
그건 부자들만 가는
근데 얘네
아, 얘 충전 단자가 이거네?
단자.
단자가?
뭐야? 달라?
아, 어, C네 진짜.
C타입이네.
그건 씨투 라이트닝, 씨투 라이트닝.
어, 씨투 라이트닝이나 연결이나 해봐, 내 거에 연결해봐야겠다.
그래, 연결이나 해봐. 크기가
딱 위에서. 어, 세트?
프로보다는 작고 원보다는 기, 옆으로 길고. 어? 이, 이 사이즈인데 딱?
일본은 쓰리만
두께는 뭐
비슷해 보인다.
알약 같다.
이거 프로랑 비교해.
음.
응.
디디디디디디.
야, 완전 좋다.
다시 거꾸로.
이건 장난감이야.
<laughs> 다시 세팅. 아, 이거 넣어야 되잖아.
이건 진짜 장난감이네. 음질이 진짜 좋다.
만족합니다.
베이스가 다르네.
그게 나의
어때?
뭔가 근데 확실히 좋긴 해, 일보다는.
선물해준 동생에게 한마디.
고맙다. <laughs>